조용히 다가오는 침묵의 암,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5분 난소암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 보라매병원 산부인과 김태훈 교수입니다. 난소는 골반 안, 자궁 옆에 있으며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장기입니다. 난소는 배란과 호르몬 생성이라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소암은 배란과 깊은 관련이 있는데요. 배란 과정에서 난소 표면의 상처와 회복이 반복되는데 이때 세포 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난소 세포 내 유전자 손상을 복구하는 기능이 저하되면 심각한 유전자 변이가 교정되지 않아 난소암이 발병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란을 많이 하면 난소암 발병 확률이 올라갑니다. 출산, 수유, 피임약 복용은 배란을 억제시키므로 난소암 발병 확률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난소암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는 전반적인 저출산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위험 인자로는 태어날 때부터 유전자 복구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난소암은 유전자를 복구하는 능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발생하게 되는 질병인데요. 브라카 유전자에 이상이 있는 여성은 평생 난소암에 걸릴 확률이 30에서 50% 가까이 됩니다. 브라카 유전자 검사는 가족력이 있거나 젊은 유방암 환자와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시행합니다. 암이 진단된 환자에서 브라카 유전자 이상이 발견되면 자녀를 포함한 형제분들께 검사를 시행합니다. 암이 진단되지 않은 건강한 여성에서 브라카 유전자 이상이 발견되면 적극적인 암 예방이 필요합니다. 난소암은 수술 자체가 진단이자 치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난소가 골반 안에 있고 난소의 종양이 꽤 크더라도 주관적으로 느끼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진단되는 경우보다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을 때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반 초음파 검사에서 난소 종양이 발견되면 악성 가능성을 판단하는 종양 표지자 검사와 CT, MRI 같은 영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난소 종양이 악성 가능성이 있다면 복강경 수술을 통해 난소 종양을 절제하고 수술 중에 동결 절편 검사를 시행합니다. 동결 절편 검사에서 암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면 그 즉시 수술이 종료되지만 암이 진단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병기 설정술을 시행하여 암이 주변으로 얼마나 퍼졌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영상 검사에서 난소 주변으로 종양이 이미 많이 퍼져 있는 상태를 진행성 난소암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수술 후 남아있는 잔여 종양이 가장 중요한 예후인자입니다. 영상 검사에서 보이는 종양이 모두 제거가 가능하다면 종양 감축을 위한 수술을 시행합니다. 종양이 너무 많이 퍼져 있어 완전 제거가 어려울 경우에는 먼저 항암 치료를 하여 종양을 축소시킨 후 종양 감축 수술을 시행합니다.
수술을 통해 모든 종양을 제거했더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후 최소 6번의 항암 치료를 받게 됩니다. 난소암이 진단되면 수술 후 대부분 항암 치료를 받게 됩니다. 좋은 약물이 개발되어서 항암 치료 시 구역질이나 구토와 같은 증상은 많이 줄었습니다. 손발이 저리는 증상은 항암 치료 종료 후에도 2에서 3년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난소암이 발병하여 양측 난소를 모두 제거하게 되면 폐경이 되게 됩니다. 조기 폐경으로 인하여 골다공증과 심혈관계 질환 발생 위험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난소암은 진단보다 재발이 더 무섭다는 말이 있습니다. 3기 이상 진행성 난소암의 재발 확률은 80%에 달합니다. 항암 치료 종료 후 6개월 이내에 재발했을 경우에는 예후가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재발되었다는 건 암세포 자체가 항암제의 저항성을 띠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재발 확률이 높은 만큼 재발 억제에 대해 굉장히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약 10년 전 브라카 변이를 가진 환자에서 항암치료 종료 후 파프 억제제를 복용하면 재발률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이후 파프 억제제를 더 많은 난소암 환자들에게 사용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브라카 변이를 가진 사람은 난소나 유방을 미리 제거하여 적극적으로 암을 예방하도록 권하고 있었으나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0년 전 유명 배우인 안젤리나 졸리가 권고안에 따라 예방적으로 난소 난관 절제술과 유방 절제술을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현재는 많은 분들께서 예방적 수술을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너무 젊은 나이에 절제술을 하게 된다면 조기 폐경이 되기 때문에 40세 이후에 절제하는 것을 권합니다. 암 예방을 위해 난소 난관 절제술을 시행하는 것 외에 약물 치료로도 난소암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난소암은 배란 횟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피임약은 배란을 억제함으로써 난소암 예방 효과를 가집니다. 난소암은 부인암 중에서도 가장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질환입니다. 아직 효과적인 조기 진단법이 개발되지는 않았으나 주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통해 난소의 건강을 확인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활발한 연구를 통해 많은 신약이 개발되고 있으므로 난소암 환자분들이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보라매병원 의료진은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